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지리뉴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늘하늘님께서 요청을 해주신 에버튼 팀 리뷰입니다. 더블을 달성은 하긴 했어요. 리그 우승이랑 리그컵 우승하기는 했는데, 사실 이 우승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 에버튼 제가 이 전술로 했을 때 이 포메이션 왜 이렇게 했는지, 그리고 이 포메이션의 장점과 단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걸 우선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우승이나 이런 게 좀 의미가 없는 이유는 제가 여러 번 포메이션을 좀 바꿨어요. 에버튼이 굉장히 전술 짜기가 애매한 포지션입니다. 선수들 구성 자체가. 그 이유는 화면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술창으로 왔습니다. 일단 게겐프레스로 했고요. 지배형, 그리고 공 소유시에 중간입니다. 지배형이기 때문에 약간 넓게로 나와 있고, 패스 방식 짧게, 템포 높게, 수비 진영에서 빌드업, 침착하게 골 찬스, 혼합 크로스. 제가 하던 지침이랑 그렇게 많이 다르지는 않아요. 그리고 전환 시에 재정비고요. 역습, 짧게 차라 센터백, 나머지는 건들지 않았습니다. 자, 포메이션을 보면 4-1-2-1-2, 윙이 없는 다이아몬드형 전술인데, 이렇게 포메이션을 짠 이유가 있겠죠. 일단 첫 번째는 하메스입니다. 이렇게 포메이션을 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메스가 오른쪽 윙에서 굉장히 플레이가 역겨워요. 굉장히 별로입니다. 그래가지고 공미에서 사용을 했더니 공미에서는 꽤 잘해요. 빅팀과의 경기에서 버로우 탈 때가 많기는 하지만 꽤 잘해줍니다. 그리고 에버튼을 한다고 하면 사실 하메스를 살려서 게임을 하고 싶은 유저분들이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칼버트 루인이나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미를 써야 된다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수비형 미드필더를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중미의 셋을 놓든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해서 셋을 놓든 에버튼은 3명의 미드필더를 활용해야 된다. 왜냐면 중앙 미드필더에 좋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선수 자체도 많고요. 일단 두쿠레, 시구르드손, 그리고 알랑이 주전입니다. 알랑이 주전, 이렇게 세 주전으로 썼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톰 데이비스 있고요. 그리고 델프도 deep-lying playmaker로도 쓸 수 있는 선수고, 안드레 고메스도 있고, 제가 이적은 시켰지만 한 명 이름 기억이 안 나네. 베나시치인가? 그 선수도 있고, 너무 많아서 여기 톰 데이비스도 있고요. 그래서 미드필더를 무조건 3명을 써야 된다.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쓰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포메이션을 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4-1-2-1-2로 시즌을 마무리 지었지만 별의 별 이상한 포지션을 다 써봤어요. 윙 써보려고 4-3-3, 여기까지 4-3-3에서 하메스만 공미에 놔둬보고, 왼쪽에 어딨냐? 아, 지금 부상이구나. 히샤를리송을 왼쪽에 두고 칼버트 루인을 중앙에 놔본다든지 굉장히 이상한 실험 많이 해봤는데, 중요한 건 경기력이 너무 안 좋다 이거죠. 다른 포메이션들은 경기력이 안 좋다. 그리고 4-2-3-1로 했을 때는 하메스를 공미로 쓸 수는 있지만 잉여 미드필더 자원들이 너무 많아진다. 그리고 특히나 에버튼은 유로파를 가는 것도 아니고 챔스를 가는 팀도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선수단이 여유가 있을 텐데, 그렇게 남아도는 미드필더들의 출전 시간 불만을 어떻게 해소해 줄 것이냐. 그래서 4-2-3-1은 하기가 좀 힘든 포메이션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3백도 해보고 4-2-3-1도 해보고 4-3-3도 해보고 막 변형 비대칭 해가지고도 해보고 해봤는데, 그래도 4-1-2-1-2가 에버튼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가지 좀 미뤄보았을 때 가장 어울리는 포메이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개인 지침 꽤 까다로워요. 자, 히샤를리송을 전진형 포워드로 놨고 더욱 넓게 포지션만 걸었습니다. 개인 지침. 그리고 칼버트 루인에게 압박형 포워드 지원 놨고요. 지원으로 놨고 적게 드리블, 적게 슈팅, 포지션 자유 더욱 넓게. 칼버트 루인은 골 넣는 포지션보다는 도우미 역할을 좀 해줍니다. 사실 능력치는 루인이 많이 골을 넣어주면 좋겠지만 히샤를리송이 전진형 포워드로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메스는 자주 드리블과 적게 슈팅하라 줬는데, 만약에 여기서 좀 부진하다 그러면 측면으로 이동 혹은 위험을 감수하라 이렇게까지 거셔도 되는데, 저는 좀 간소하게 측면으로 이동 빼고 위험을 감수하라 빼고 이렇게 걸었습니다. 이러면은 좀 기복 없는 플레이 자주 보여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개인 지침은 상황 그리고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걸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포메이션의 핵심, 이 두 중앙 미드필더의 투메잘라입니다. 투메잘라. Back-to-back의 deep-lying playmaker도 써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윙이 없는 포메이션이다 보니까 mezzala를 양쪽 미드필더에게 둘 다 mezzala를 주면서 사이드 공격도 어느 정도 활성화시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봤는데, 투메잘라 놓는 게 가장 이 선수들이 잘해요. 평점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적게 드리블과 적게 슈팅 양쪽 둘 다 좋습니다. 단단히 마크하라까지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할까 싶어서 안 걸었고요. 자, 알랑에게 안전하게 패스하라와 단단히 마크하라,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로 놓고 사용을 했습니다. 바디아실은 제가 싸게 데려올 수 있어서 싸게 데려왔지만, 여러분들은 굳이 뭐 데려오실 필요 없습니다. 마이클 킨 쓰시면 되고, 그리고 뭐 슈탈로라든지 아틀란타에 그런 선수들이 임대해서 또 쓰시면 되니까 굳이 바디아실 영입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뭐 그냥 50억에 데려올 수 있어가지고 포텐도 이렇게 떠가지고 이건 무조건 데려와서 해야지 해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리미나 주전으로 썼는데 벤고드프리를 풀백으로 쓴 게 어떻게 보면 좀 큰 특징이죠. 적게 슈팅, 그리고 더욱 앞으로 전진, 단단히 마크. 여러분들 중에는 벤고드프리보다는 홀게이트를 풀백으로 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벤고드프리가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홀게이트가 중앙 수비수로서 그렇게 체감이 썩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잘할 때는 잘하는데 못할 때는 못합니다. 이게 신체 조건이 워낙 좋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약간 반쪽짜리 선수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리카디뉴에게는 적게 슈팅, 앞으로 전진, 단단히 마크. 벤고드프리랑 똑같이 걸어줬습니다. 다 잘할 때 있고 못할 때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여러분들이 잘 좀 판단하셔가지고 교체 선수 잘 쓰시면 되고, 후보 선수들 쓰는 거는 조슈아 킹 당연히 전진형 포워드 서브로 쓰시면 되고요. 베르나르드를 쓸 때는 deep-lying 포워드로 썼는데 공미에서 좀 더 잘해줍니다. 앞에 스트라이커 자리에서는 못해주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어디 갔지? 이워비입니다. 지금 이워비가 또 부상이 당해 있는데 이워비를 공미로 쓰냐 여기로 쓰냐 이 문제인데, 사실 어느 자리에서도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공미에서 잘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워비를 로드리게스의 서브 선수로 썼고, 그리고 이 자리 르윈의 후보 선수를 베르나르드가 그래도 그 스트라이커로서 좀 뚫려 있는 친숙도가 있기 때문에 베르나르드는 deep-lying 포워드로 해서 서브 선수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는 그바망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워낙 선수들 많기 때문에 뭐 데이비스, 뭐 혹은 고메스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쓰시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 근데 이 4-1-2-1-2 포메이션에서 시구르드손이 있냐 없냐의 경기력 차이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구르드손 체력 관리 잘 해주시면서 경기에서 웬만하면 선발 투입시켜주는 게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에버튼 팀 리뷰 전술과 포메이션 위주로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최다 득점 히샤를리송이 34골, 총 평점도 히샤를리송이 가장 높네요. 그리고 하메스가 14도움, 아마 총 시즌 10골 이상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예리미나도 굉장히 잘해줬고, 뚝배기 선수는 예리미나, 그러니까 오른쪽에 한 명, 왼쪽에 한 명 각각 나눠서 했습니다. 저는 바디아실까지 있었기 때문에 예리미나에게 다 몰아주는 것보다 바디아실 선발로 썼을 때 바디아실도 굉장히 잘 넣어주거든요. 그리고 포텐이 높아서 금방 성장을 했기 때문에 후반기 이후에는 바디아실 위주로 올려서 주전으로 사용했어요. 마이클 킨보다는. 그래서 저처럼 바디아실을 싸게 데려오실 수 있는 상황이 오시면 오른쪽 왼쪽 한 명씩 나눠서 코너킥, 헤더 양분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팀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팀은 권민영님께서 요청을 해주신 노란 잠수함 비아레알입니다. 제가 리켈메 선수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리켈메 선수가 뛰었던 팀이기도 하죠. 유명한 선수로는 제가 딱 기억나는 선수는 추쿠에제? 추쿠에제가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또 팀 리뷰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비아레알 또 재밌는 전술, 좋은 전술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